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좋은 이웃 감동을 주는 사람들 세계로교회 십일월 마지막 주 소식입니다. 오늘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점심 식사 후 열두 시 오십오 분까지 새가족 만남실로 오시면 담임 목사님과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다음 세대 연합 예배로 오후 두 시에 드립니다. 오늘 오후 예배에는 직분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있습니다. 선거권은 십구 세 이상 세례교인이며 필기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결산위원 모임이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수요 예배 후 장로 부부 모임, 십이월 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중직자 모임이 있습니다. 다음 주일 대예배 후 오후 한 시부터 개그맨 이용식, 가수 김세환 초청, 세례자, 새신자를 위한 신앙간증 및 공연이 있습니다. 오후 예배는 네 시에 드립니다. 십이월 십칠일 하반기 세례식이 있습니다. 외국인 세례문답은 예배 후 오후 한 시부터 한글학교에서 있습니다. 일대 이진호 구역 황윤희 성도의 개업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계로 가덕비전센터 교구 기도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시련 가운데서도 우리를 단련시켜 주셔서 결국 영광스러운 구원의 기쁨을 맛보게 하십니다. 이번 한 주 구원의 기쁨에 감사하는 믿음의 세계로 가족이 됩시다. 감사합니다.